안녕하세요. 재수보는통돼지 최우석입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 재수보는 통돼지에 전화를 주신다면 질 좋고 신선한 고기를 가져다 드리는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 언제든지 달려가는 재수보는 통돼지가 되겠습니다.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재수보는통돼지 화이팅!
오늘 그래도 말이야 우리 제자가 그래도 내가 성수를 믿고 장군을 믿고 이렇게 그래도 궂은 날씨에도 작두마상 위에서 위풍자라 우부자라 형국가 아니간다. 염려하라 걱정 마라. 오늘은 그죠 장군님도 주위에서 만만해도 기분이 좋아하시는 형국이고 그저 신에서도 흥이 나는 형국이 아니더냐. 오늘은 그죠 이신아 자손의 나비 그저 내가 신의 가물로를 재워주고 그저 거짓바람 재워주고 조상의 폐가를 재워놨을 적에 이제는 내가 명기설기 기검도 돌봐보고 내가 옳은 정신 차리고 옳은 머리 있어서 그저 이시자 손내비 머리 고갈복돼서 심중 소원의 문을 열어 보신대더라 주의.